기적의 손치유라는 책이에요.
손치유. 어, 어디서 보자.
응?
기적의 손치유?
네.
제가 본 것 같기도 하고.
에, 이게 미국의 바바리엔 브레넌 여사라고 나사에서 십오 년 동안 대기 물리학자로 근무하신 분이에요.
음, 음. 그 여자가요?
예.
음,
지금 뉴욕 맨하탄에서 기적의 손치유라는 이 책자하고, 예, 빛의 힐링이라는 책자를, 예, 썼어요.
제 힐링. 예, 예.
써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도를 닦아서 영적 능력을 발휘해서 사람들을 영혼을 치유하는 영혼의 치유사의 과정을 가르치는 사 년제 직업 학교를 세워서 운영하고 있어요.
어, 치.
이분이 천구백팔십삼 년서부터 이 일을 하셨어. 어? 지금은 수십, 그렇죠.
팔십팔 년? 오래됐네.
수십 년이 됐죠.
돌아가실 때가 됐겠네.
아, 나이도 꽤 이제 많으시죠.
그쵸?
예.
나이 많으시죠?
근데 이분은 이제 시골에, 시골에 농장에서 자랐는데 혼자 자랐대요.
음,
주변에 이제 또래도 없고 한가지에서.
네, 네.
그래서 늘 자연하고 뛰어놀고 살았대. 어렸을 때.
아, 접해서 자연을.
예, 자연하고 접해서면서 아주 순수했겠죠.
그쵸.
그러면서 나무에서 방사되는 오라장, 빛의 에너지장을 어렸을 때 봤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어렸을 때 봤으니까 이게 모든 사람들이 다 보는 거라고 생각을 했겠지.
오라장.
네, 빛의 장막.
음, 예,
우리 저, 어? 박 이사님도 기도할 때 빛 보시잖아.
그쵸.
수행할 때 빛이 보이잖아요.
예, 예, 예.
빛이 찬란하게 내려오기도 하고, 빛이 나를 감싸기도 하고, 가슴을 확장시켜주기도 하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그게 그 빛이 인도하는 거예요.
많이 보죠. 예, 예, 예.
근데 이, 이 책은 동양에서 말하는 도 닦는 방법이 완벽하게 다 나와요. 그리고 이 시가적 우리가 기치유의 원리, 무속의 원리, 양자 물리학의 원리, 그리고 고차원적인 영적 스승이 진화된 영혼하고 교감하는 방법, 그리고 에고와 까르마 업식이 닦여나가는 방법, 우리 몸에 병들고 고통받으면서 우리 몸이 왜 그렇게 찌그러지고 아파하는지도 설명이 다 돼 있어요.
아, 다 나와요. 음,
그래서 저도 이 책을 봐서 엄청 많이 공부가 됐고, 이 책은 제가 알고 싶은 모든 내용이 거의 다 들어있어요.
나온 지가 오래됐어요?
그렇죠. 어? 그럼 이 책을 읽는 사람은 이, 이 책에, 이 책 내용에 관심이 있는 사람만 보게 돼 있어요.
그렇지. 그럼요.
그러니까 아무리 훌륭한 책도 자기하고 코드가 맞을 때만이 보이고 들어온단 말이죠.
음, 때만 느낌이, 어, 느낌이 오는 거지. 예.
자, 우리가 대다수 읽는 책들은 대한민국에서 발간한 책이 아니에요. 다 번역본이에요. 자, 우리 박 이사님도 신관한 이야기 읽으셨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요.
근데 감동받고 그걸로 끝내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어?
감동을 끝난 사람이 많겠지.
자, 이 책도 제가 벌써 이십 년째 읽고 있어요. 이십 년째.
예.
이십 년째 읽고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명상하고 기도하고 자기 치유하고 자기 내면의 무의식에 쌓인 아픈 상처를, 자, 가슴을 확장하면 어떻게 아픈 상처가 들어올려진단 말이죠. 근데 대다수는 아픈 상처가 들어올려지면 보는 걸 싫어해요. 사람들은. 왜냐? 아팠기 때문에. 너무나 아프기 때문에. 어? 우리가 수련 중에 가슴을 확장하면 뭐냐? 내 가슴 속에 그동안 안 보려고 도망다녔던 수치심, 열등감, 불안, 초조, 우울, 좌절, 실망, 절망, 내가 전부 부정적으로 아프다고 쌓아놓고 인식하고 버려번진 마음 파동이 들여올려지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걸 봐야지만 치유가 일어나는데 대다수는 이걸 안 보려고 도망다닌단 말이야. 삶으로부터. 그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가슴을 끌어안고 아파하면서 살면서도 이걸 치유하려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사람보다 소극적으로 질병과 고통과 불행을 끌어안고 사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일단은 어떤 증상인지도 모르죠.
그렇지.
알지도 못해.
네, 왜냐?
예, 왜 그런지도 몰라.
이게 사회 현상에서 생존하는 방법, 먹고 사는 방법만 가르쳐서 그래요.
방법 그거 봐요. 예, 모르죠.
삶을 꾸리는 방법을 가르쳐야 되는데, 자, 이 기적의 손치유는 우리가 왜 태어나고 이 물질계에서 왜 태어나고 왜 살고 왜 병들고 왜 고통받고 영혼이 깨어나서 집으로 돌려가려고 하는 영혼의 이 육신에서 화신에서 이 고통받는 삶을 통해서 무엇을 깨우치고자 하는가를 미국 사람이 썼지만은 이 책은 이렇게 불경이에요. 불경서적과 같아.
음,
그리고 어떻게 성경과 같아요.
음,
어? 도덕경이 나와.
나와요?
네, 신관하는 이야기도 다 나와.
저 기적의 손치유 집에 있는 것 같은데 크게 감동받고 많이 봤다는 느낌이 없네 지금.
음. 음.
하늘색 저 책 맞는데 <laughs> 초창기에 샀던 것 같은데.
자, 이 책은 지금 절판에서 안 나오는 책이에요.
아, 지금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어, 절판.
아, 이제 구하기 힘든 책이야.
어,
왜? 그만큼 많은 사람한테, 자, 힐러, 영혼을 깨워서 영혼이 집으로 돌아가는 과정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내용이 있어요. 이 책은. 이 책을 잘 읽으면 동양의 무속신앙을 거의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불교를 이해할 수 있어. 기독교를 이해할 수 있어. 천주교를 이해할 수 있어요. 이 책 내용.
집에 있나 모르겠다, 책이.
어?
<laughs>
그다음에 자, 이 책, 음, 이 책 내용이 어떻게 해요?
상하로 돼 있구나.
가슴을 깨우는 거예요. 가슴을 깨우면 영혼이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밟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치유자가 되는 사람은 어떻게 해? 자기 영혼을 자기가 스스로 치유하면서 그 단계가 높아지면서 남의 영혼을 치유해주는 사람으로 변하는 것뿐이에요.
음,
처음에는 자기 아픔을 치유하려다가 자기 아픔이 점점 점점 치유되면서 내가 왜 왔지?
음,
이것을 왜 배웠지?
음,
내가 이걸 하면서 어차피 시행착오로 늘 겪는단 말이에요. 시행착오.
그렇죠.
네. 남의 아픔을 치유하다 보면 내가 아파져요. 왜? 내 아픔이 아직 다 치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명한단 말이야. 내 서러움, 내 부러움, 내 근심, 걱정, 불안, 초조, 우울, 좌절, 실망이 타인도 다 갖고 있는 거란 말이야. 공명해. 그런 게 우리 몸에 진동을 끌어들이고 아파하면서 내 장기가 한동안 아파하고 고생하면서 또 자기 치유를 한단 말이죠. 그 과정을 계속 밟아나가다 보면 내 에너지 진동이 고주파로 변한단 말이에요. 저주파에서. 저주파는 뭐냐? 무기력 상태에서 가장 수치심과 열등감을 누리면 살기 싫다요.
저주파.
예. 가장 낮은 차원의 에너지죠. 그럼 이게 똘똘똘 뭉쳐지면 귀신처럼 변하는 게 우리 어머니가 제일 많이 겪었던 거예요.
음,
어? 어? 우울증.
음,
어? 그 뭐냐? 수치심과 열등감에 자존감을 내세울 수 있고 한없이 무기력으로 떨어져서, 예, 이 에너지 파동이 똘똘똘똘 뭉쳐있는 에너지란 말이에요.
무기력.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낮은 차원에서 살 때는 질병과 고통과 불행을 끊임없이 끌어안고 살 수밖에 없어요. 왜? 인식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행동과 감정과 행동이 안 변해요. 자, 머리가 좋은 사람이 지금 사회의 지도층으로 전부 변해요. 근데 그 사람들 심보다리 보세요.
음, 예쁘지. <laughs> 음, 음, 예쁘지.
심보다리가 개보다리야. 그 생각과 말과 행동이 똑같이 언행일치가 되는 사람은 극소수란 말이에요. 사회 지도층 자체가 대통령도 그렇고, 어? 근데 우리의 마음을 쓰는 능력을 개발하지 않으면 인간은 생각과 말과 행동이 다 틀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책에서는 어떻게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르게 쓰는 방법을 잘 가르쳐줘요. 특히 자기 마음을 치유해가지고 삶을 평화롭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풍요롭게 사는 동양의 수천 년도의 선도 문화가 완벽하게 녹아져 있어요. 이 책에는 선도 문화가.
신선도 문화, 도문화, 깨달음의 문화, 우주 섭리를 알고자 하는 문화의 가르침이 서양 사람의 시각으로 썼지만 동양 사상의 정수가 여기 완벽하게 또 갖춰있어요.
너무 음,
음양사상, 이원성을 통해서 삼원성으로 넘어가는 천부경의 원리가 또 완벽하게 나와요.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 해서 깨달음에 가는 여정으로 가는가를 잘 설명해 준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 책 내용을 소개시켜드리는 것은 그만큼 어떻게 인간 가슴 속에 맺힌 자기 한과 집착이라는 마음의 상처를 녹이기 전에는 의식이 점프가 안 된다. 점프가. 죽은 자도 결론은 마음 아파서 산 사람한테 호소하는 거예요. 죽은 자도.
그쵸.
왜? 왜? 수없이 겪어오셨잖아. 응? 내 마음 알아달라고, 나 상처받고 힘들고 고통스러워 죽었는데도 그 마음을 풀 길이 없어서 나의 후손들이나 내가 가장 잘 아는 사람한테 와가지고 주파수가 잘 맞으니까 나 좀 도와달라고 하소연하는 게 우리가 이제 빙의라는 문화고, 내 마음속에 한과 집착이 너무나 풀 길이 없어서 맺힌 마음이 계속 쌓여서 그게 빙의처럼 고통체로 자리 잡고 있는 게 한과 집착으로 얼룩진 내 마음의 상처 덩어리예요. 이 상처를 치유해서 내가 얼마만큼 바른 마음과 바른 생각과 바른 행을 통해서 지구에서 잘 사느냐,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음? 이 책은 참으로 위대한 가르침의 책이에요.
아니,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초창기에 읽다가 너무 이해도 안 되고 재미가 없어서 아마 수박 겉핥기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려워요. 네.
어, 어려워요.
<laughs> 상당히, 네, 그렇죠.
어, 지금 보면 이제 이해가 하겠지만 상당히 어려웠어.
이걸 이제 초보자가 보면 어려워요.
어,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고 어려웠던 것 같아요.
엄청 어려운 책이에요. 네, 그리고 음, 아주 고차원적인 내용이 많기 때문에 저도 이십 년 이상 탐독하면서 지금도 보고 있어요. 음? 이 책을 보고서 연습을 참 많이 했거든요. 명상도 하고 기도하고 여러 가지 수행 방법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자, 이 책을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이게 절판돼서 구하기 어려운 책이지만은 깨달음에 관심이 있는 분, 마음 공부에 관심이 있는 분, 수행에 관심이 있는 분, 많이 수행했는데 가슴이 답답해서 길을 잃고서 헤매시는 분들을 다시 한번 이 책을 보시면은 왜 내면 치유가 일어나야 되는지, 그리고 나보다 고차원적으로 의식이 진화된 영혼들이 왜 지구의 인간 영혼에 아이디어를 주면서 영감으로 와서 인간 영혼을 깨우고자 하는 의도의 가능성을 큰 마음의 눈을 갖고 보시라는 얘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거를 알아듣는 사람은 소수예요.
음. 그쵸, 소수지.
네. 소수에도 어떻게 알아들을 사람을 알아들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응, 알아듣지.
그러니까 언젠가는 모든 사람이 깨어날 수 있지만은 깨어나고 싶은 가능성이 높은 사람한테 이 책이 가는 거고 신관하는 이야기가 가는 거고, 이 지상의 많은 사람의 영혼을 깨울 수 있는 자질이 있는 사람한테 마음을 눈을 뜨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미 깨어난 사람도 많아요. 깨어남을.
근데 국내에서는, 한국에서는 깨어난 리더가 별로 없잖아요.
근데 깨어난 리더가 이게 이제 우리가 수련, 제가 수련단체를 여러 군데 가보는데 특성이 있어요.
나중에. 예, 예, 예.
일단 깨어난 사람이 돈과 명예와 권력을 주려고 수행단체를 규모를 크게 키워요. 그러면 개인의 희생을 통해서 조직이 무지하게 커져. 근데 개인이 공부가 안 돼.
그런 거 말고 정말 선생님처럼 정말 진정한 깨달은 자가 깨,
네. 아니에요. 자, 저도 제 과거에 나문이야 무시로 사이비 교주를 했어. 근데 그게 덧없음을 과거생에 죽어가면서 너무나 잘 기억해냈단 말이에요. 과거생을.
음, 음, 음.
그 요번 생은 어떻게 해? 자만심과 우월감과 교만과 아집을 내려놓고 참다운 내면의 하나님을 나한테서 깨우는 거예요.
그래.
깨우는 중이고 완벽히 깨어나는 과정 속에 있는 거란 말이야. 제가 완벽히 깨어난 건 아니에요. 깨어난 과정 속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제가 완벽히 이제 깨어나기를 이제 얼마 있으면 이제 공부가 되겠지.
<laughs> 얼마, 아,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완벽하게 깨어나실 예정이야.
어? 음. <laughs> 그게 자,
아니, 아니, 그러면 그렇게 완벽하게 깨어난 사람이 국내에 있어서 정말 그 진정하고, 자, 예를 들어서 뭐 종교단체는 아니지만 자기의 이 명상의 단체를 구성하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네. 어.
그런 리더가 있어요?
이제 그런 리더가 나올 거예요.
없잖아요.
나올 거예요.
그리고 조금, 조금 깨어난 그, 제가 초창기에 다녔던 그 여자 그분처럼 돈벌이 수단으로 막 무진장 비싸게 받고 막, 응?
충분히. 음. 돈도 필요해요.
아니, 돈은 필요하지만 그 여자는 제가 잘못됐다는 걸 많이 그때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잖아.
아. 음. <laughs>
막 발바닥 때리고 막 아프게 해가지고 깨어나, 깨어나게 하는 막 이상한 방법을 쓰고.
음.
이제 자기가 배우고 느낀 게 사람마다 이제 다 틀리지만은, 자, 조직만 커가지고 종교단체나 수행단체 조직이 크잖아.
그거 가지고는 안 돼. 응. 안 돼. 네.
근데 조직이 큰 만큼 개인의 희생을 통해서 조직을 키웠단 말이에요. 근데 개인을 그만큼 공부를 시켜줘서 개인이 자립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그런 수행단체가 별로 대한민국에 없다는 게 흠이죠.
해줘야지. 없어요.
왜? 조직의 힘자랑은 잘하고 조직의 부와 명예와 권력을 추구하는 걸로 변질되지, 인간 영혼의 가슴을 깨워서 스승과 제자들이 동등하게 삶을 평화스럽게 쓸 수 있는 마음을 전하는 훌륭한 리더를 양성하지 못하는 이제 마음의 에너지 장을 쓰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 이 책에 바바리안 브레넨 여사의 이 해, 혜연이라는 혜연, 진리를 속삭이라는 바람에는 영적 스승의예요.
이렇게 이런 행동을, 음, 네. 해요. 음,
수천 년간 이 혜연을 가르친 거예요.
음,
삶과 삶을 통해서, 윤회를 통해서.
음,
어? 그 혜연의 바람, 바람은 어떻게 해? 인간 영혼을 깨워서 우주심을 일깨워서 내면의 하나님이 깨어나 나는 누구인가를 명확히 알고 나는 누구인가를 어떻게 상대방을 깨워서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깨우쳐주는 영혼의 치유사로서 치유자를 양성하는 양성자의 삶을 누구든지 걸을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가슴을 일깨우는 자로 변한다는 것을.